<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희이모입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은 사랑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제도 이제 오후에 저녁에 방송을 업로드했고 어제 하루 쉬고 오늘도 이제 방송을 찍는데 어 제가 <clears throat> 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 일입니다. 여튼 그렇게 이제 건너 건너 이렇게 방송을 업로드를 하는데 제가 지난 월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팔 일간 이렇게 휴가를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이렇게 모처럼 만에 이렇게 좀 휴식을 하게 돼가지고 <clears throat> 온전히 힐링하고 이제 휴식을 취하는 거에 조금 집중을 하려고 해요. 물론 틈틈이 이제 뉴스도 챙겨보고 유튜브도 챙겨보고 하고는 있는데 아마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제가 방송을 조금 드문드문 <clears throat> 올리게 될 것 같아요. 어, 사실 이게 지난번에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요즘 이제 제, 저랑 정치적 입장이 같으신 분들 또는 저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 또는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의 유입 인원이 요즘 엄청 최근 늘, 늘었었어요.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방송을 부지런히 많이 올리는 게 맞는데 뭐 <clears throat> 모처럼 엄청 소중한 기회로 장시간 이제 휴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양해를 구합니다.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조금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온전히 휴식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전해드리고 싶은 소식은 요즘 이제 이재명 대표님이 여기저기 방송이랑 유튜브에 출연을 엄청 많이 하세요. 뭐 매불쇼도 나오셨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미처 나오셨는지도 몰랐던 <clears throat> 이런저런 방송들이 많아서 저도 아직 그걸 다 못 봤어요. 근데 <clears throat> 이재명 대표님이 엄청 좋은 정책에 대한 비전을 말씀하시고 저도 들었을 때 와, 저 사람 천재다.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가 있었지라고 했는데 그 발언이 나온 그 다음날 뭐 이거 <clears throat> 난가병에 걸린 대선 대권 주자들이 뭐 공산주의냐 전체주의냐 뭐 포퓰리즘이냐 막 엄청 까대기 시작하던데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겁니다. 에너지 기업이든 에이아이 기업이든 에이아이를 위한 반도체 기업이든 이제 뭐 투자를 <clears throat> 뭐 민간 투자도 받고 정부 투자도 보태서 대규모로 건립을 해서 우리도 이 에이아이 시대에 발맞춰서 따라가야 된다. 근데 <clears throat> 그게 만약에 뭐 삼, 뭐 정부 투자 삼, 민간 투자 칠이면 수익이라도 삼 대 칠로 민간 투자와 정부 투자 쪽으로 수익을 나누어 가져가야 되는 게 맞는데, 정부 투자라 함은 정부가 돈을 가지고 있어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국민이 낸 세금으로 투자를 하는 게 되는 셈이니까 수익을 분배받게 되면 그 수익만큼 국민들에게 공정하게 세금을 감면해 주는 정책을 생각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clears throat> 뭐 엔, 엔비디아, 엔디비아, 엔비디아 요즘 그게 뭐 엄청 핫하니까 그런 종류의 이제 회사를 한국 안에다가 설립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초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투자 비용이 필요할 겁니다. 근데 그게 민간 투자 백 퍼센트로는 조달이 현실적으로 힘들 수 있으니 정부 투자를 같이 보탠다는 거죠. 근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부, <coughs> 정부 투자는 누구 돈? 국민이 낸 세금. 근데 국민이 낸 세금으로 투자를 했는데 수익이 났어. 그럼 그 수익을 국민들에게 배분하는 방법이 수익이 난 만큼 세금을 공정하게 감면해 준다라는 거죠. 천재 아니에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는 예전에 에너지 고속도로 하나만 해도 아, 이 사람은 <clears throat> 김대중 전 대통령에 비견될 만한 이 거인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는 엄청나게 역사의 화맥을 끊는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두 번째 정책, 정부 투자는 세금이고 그걸로 수익이 나면 세금 감면해주는 방식으로 국민들에게 돌려준다라는 이런 아이디어. 음, 이 사람 진짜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튼 이것 때문에 어제 그제 아, 아니지 어제 오늘 제가 뉴스를 조금 소홀히 보는 기간 동안에 굉장히 많이 시끄러웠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clears throat> 방송이 뜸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자, 오늘 기준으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선고일을 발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도 다음 주 목요일, 금요일쯤이 이 탄핵 선고일이 될 가능성이 가장 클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까지는 <clears throat> 하루하루 이런 뭐 명태균 관련, 그리고 건진법사 관련 뉴스도 아까 조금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챙겨보지를 못했어요. 이런 뉴스들이 막 쏟아질 겁니다. 근데 <clears throat> 최근 명태균 관련 보도를 봐도 그렇고 나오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이거예요. 그랬겠지. 아마 그렇게 했을 거야. 아마 윤석열이라면 이런 짓을 했을 거고 아마 김건희라면 이런 식으로 해먹었을 거야 라고 <clears throat> 다 예상했던 일이 이거 뚜껑 열어보니까 그래, 진짜 했구나. 진짜 해먹었구나. 진짜 연루됐구나 라는 게 하나씩 하나씩 확인되는 뉴스지, 와, 이런 것까지 해먹었었어 라는 뉴스는 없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최근 다시 이제 어제였나? 김규현 변호사님이 뉴스공장에 나와서 이제 오고 갔던 것 중에서 양평고속도로라든지 채해병 사건이라든지 이거 지금 우리한테 잊혀진 사건이 돼가고 있는데 그거 아니다. 이거는 이제 잠시 중단되었던 거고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탄핵 선고가 내려지면 끝까지 밝혀내서 책임자들을 다 찾아내서 이제 그에 적합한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오갔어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시작으로 학력 위조, 경력 위조, 양평고속도로, 채해병 사건, <clears throat> 마약 수사 외압 사건, 그리고 그거 디올백 뇌물, 또 여튼 뭐 너무 많아요. <clears throat> 정말 이 여자는 정말 부지런하게 해먹었구나. 아, 이렇게 부지런하게 해먹기도 정말 쉽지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모든 수사가 끝이 나고 실체가 밝혀지면 이게 규모가 어느 정도가 될지 진짜 짐작하기도 힘이 듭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박근혜가 탄핵됐을 때 그에 관련돼서 구속되고 실형을 선고받은 사람이 수도 없이 많아요. 근데 <clears throat> 박근혜가 탄핵된 탄핵 소추안이 시작되고 결국 탄핵까지 이르게 된 이유를 큰 틀에서 보면요, 쪽팔림의 문제였습니다. 어떻게 저런 게 대통령이 돼서 국민들, 쪽팔림은 국민들 몫이냐, 어, 어떻게 저렇게 헌법 수호의 의지가 없느냐의 문제였거든요. 근데 이번은 <clears throat> 친위 쿠데타 내란입니다. 탄핵 사유가. 근데 탄핵 사유가 친위 쿠데타 내란인 것도 너무 엄청난 일이에요. 얼마나 많은 경찰들, 군인들이 연루가 됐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 대한 수사까지 다 끝이 나면 저는 그 규모가 짐작도 하기 힘든데, 근데 양평 고속도로, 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주가 조작, 삼부토건, 뭐 채해병 사건, 마약 수사 외압, 창원 산단, 공천 개입, 뭐 공천 거래라고 해야 되나? 이거가 다 까벌려지면 이게 도대체 규모가 어느 정도 수준일지, 지금 몇백 명, 몇천 명, 몇만 명이 실형을 선고받고 수감을 하게 될지 짐작조차 하기 힘들어요. 이게 교정시설을 엄청나게 큰 규모의 교정시설을 하나 더 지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이게 규모가 짐작도 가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 아마도 오월부터 이 모든 사건에 대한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제, 제 예상으로는요, 다음 주 탄핵에 대한 선고가 내려지면 구체적인 대선에 대한 일정이 나올 거고요. 그 기간에는 모든 뉴스가 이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라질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 수사에 대한 기록이 취재가 되어서 보도가 된다라는 거는 언론이 특정 후보를 대선판에서 주저앉히겠다는 정치적 의도로 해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검찰도 언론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멈춥니다. 그래서 명태균이든 건진이든 뭐든 간에 이런 수사에 대한 보도는 지금이, 지금부터 해서 다음 주 탄핵이 선고가 되는 시점까지가 절정을 이루다가 갑자기 사라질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대선이 끝나고 나면 그 모든 부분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질 겁니다. 이재명 대표님은 <clears throat> 본인이 받은 정치적 보복이 있기 때문에 정치적 보복을 하지 않을 거다라고 했는데, 정치적 보복을 하지 않을 거다라는 거지 사법적으로 책임져야 될 범죄 사실을 눈 감아주겠다라는 건 아니에요. 없는 죄를 털고 털고 털어서 만들어 가지고 정치적으로 법, 법으로 사법살인을 하, 하지는 않겠다라는 거지. 이거 지금 드러난 게 너무 엄청나게 큰 게 많은 사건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한 단죄는 아마 올 여름부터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제 이제 제, 제 구독자라는 분을 처음 뵙게 됐는데 그분하고 나누는 대화가 굉장히 즐거웠어요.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정치적 성향이 다른 분과 <clears throat> 대화를 엄청 이 사람 말이 잘 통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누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분은 <clears throat> 지금 국민의힘은 아니지 않느냐, 지금 윤석열은 아니지 않느냐, 근데 나는 원래 보수다라고 하시는 분이었는데 보수뿐만이 아니라 민주당 진영에 대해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관찰하면서 알아오신 분이었어요. 그리고 잘한 점은 잘했다, 잘못한 점은 잘못했다라고 양쪽 진영을 다 이제 잘했던 점, 잘못했던 점에 대해서 굉장히 객관적으로 그리고 사실에 기반해서 알고 계신 분이었어요. 그런 분은 굉장히 드뭅니다. 여튼 어제 그 대화가 즐거웠다라는 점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튼 제가 뉴스를 제가 소비하는 일도, 그리고 제가 어 이렇게 방송을 업로드하는 일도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조금 뜸해질 것 같은데, 어 대신에 충분히 힐링하고 어 충전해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힘차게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잠, 잠시 쉬어감이니까 어, 양해해 주시고요. 제가, <clears throat> 제가 좀 더, 더 이렇게 이제 충전해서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모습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조금 짧게 끝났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